테슬라의 Full Self Driving 기술이 놀라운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파리의 악명 높은 개선문 라운드어바웃을 성공적으로 주행했는데 이곳은 숙련된 운전자조차도 어려움을 겪는 장소로 유명합니다. 이 성과는 테슬라 FSD 시스템이 자율주행의 한계를 계속해서 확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개선문 라운드어바웃은 12개의 혼잡한 차선, 차선 표시가 없는 도로, 예측하기 어려운 운전 상황으로 인해 복잡하기로 악명이 높습니다. 테슬라 FSD는 이 도전을 매끄럽게 처리하며 정밀성과 빠른 판단이 요구되는 실제 운전 상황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이 라운드어바웃에서 발생하는 사고는 독특한 교통규칙 때문에 운전자 간의 책임이 공유되는 경우가 많아 이번 성과는 더욱 놀랍습니다. 테슬라는 감독하에 FSD 시스템을 사용하여 이번 테스트를 진행했지만 정확한 소프트웨어 버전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최신 FSD V13.2.9 또는 곧 출시될 V14가 감독 없이 작동하는 기능을 도입할 가능성이 있다는 추측이 있습니다. 이러한 발전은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 개선에 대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테슬라는 FSD 시스템의 승인을 확보하기 위해 유럽 규제기관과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있으며 기존 차량과 신규 차량 모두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UNECE 규정의 최근 업데이트로 제한적인 자율주행 기능이 허용되었지만 완전한 자율주행 승인은 아직 진행 중인 과제입니다. 테슬라는 FSD의 유럽 출시를 가속화하기 위해 제39조 면제 조항에 따른 임시 허가를 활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개선문에서의 성공은 자율주행의 밝은 미래를 예고하며 테슬라가 혁신과 실제 적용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테슬라가 기술을 계속해서 개선함에 따라 이러한 이정표는 전 세계적으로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교통을 위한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개선문을 정복한 테슬라 FSD는 회사의 비전과 기술적 역량을 입증하는 사례입니다. 테슬라가 한계를 뛰어넘고 운전의 미래를 재구성하는 모습을 계속 지켜봐 주세요. 테슬라의 혁신적인 소식에 대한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도록 좋아요, 댓글, 구독을 잊지 마세요.